안녕하세요. 음, 오늘 기도하신 분은 박현진 자매님이 아니고요. 어, 정혜인 자매님, 어, 수년 전에 우리 업타운에 그 섬기시다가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어, 유치원을 경영하시고 이번에 여름에 잠깐 방문하셨는데 또 저 예배 방문해 주시고 기도까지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오늘 그 만만치 않게 좀 후덥지근한데 잘 오셨고요. 어, 남북회담하듯이 이렇게 갈려있는 것 같은데 인사를 좀 하셔야겠죠? 저기 좀 덥, 덥지만 늘 하시듯이 좀 가운데 나가셔서 인사 좀 하시고 어, 그동안 한 주일 잘 지내셨는지 어, 다 일어나세요. 세 분 만나시기 바랍니다. 세 분 만나셔서 인사 좀 하시고 저 뒤로 가세요. 제자리에 일어나서 다 놓고 저 뒤로 가십시오. 저 뒤로 가셔갖고 어, 새로 오신 분들한테 인사 좀 하시고 나중에 오신 분들이 가능하면 가운데 이 복도 이쪽으로 앉으세요. 가운데 쪽에. 나중에 오시면 또 이렇게 돌아서 앉으시니까 가능하면 이 가운데 쪽으로 앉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가운데 쪽으로. 네네, 고맙습니다. 후에 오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가운데 쪽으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씨엠씨 다운타운 교회 섬기는 주진규라고 합니다. 처음 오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서 제 이름을 소개드리고요. 광고를 드리겠습니다. 지난 어, 이틀간 일박 이일 이십사 시간 동안 번개 엠티를 다녀왔습니다. 아, 잘 다녀왔고요.
그 급작스럽게 계획을 했지만 또 주님의 은혜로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의미 있고 좋은 시간을, 아, 여기 사진까지 나오는군요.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이번에 못 가신 분들은 기회가 되시는 대로 어, 잡으셔서 가시면 좋습니다. 가는 만큼 또 교제하고 어, 그래서 좋습니다. 보시고요. 오늘 이따가 가실 때 유인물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명함 같은 씨엠씨 그 인포메이션 어, 뭐라고 그래야 되나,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뒤에 어, uptown 다운타운 예배 장소와 시간이 나와 있고요. 앞에는 이름을 쓰게 돼 있는데 그분들 이름 받아서 여러분들이 가지라는 게 아니고 아, 자기 이름과 이메일을 써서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그분들이 올 수 있도록. 근데 꼭 이거를 드릴 때 몇 장씩 필요한 만큼 가져가셔요. 가져가셔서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좀 나눠주시고, 여기 그, 어, 씨엠씨 웹사이트 주소와 또 있는데, 어, 저희 다운타운에는 페이스북 주소도 하나 같이 드릴 때 써주시면 좋고요. 그래서 가져가서 활용하시기 바라고, 그 다음에 요즘인가요? 그 모슬렘 라마단 금식 기도 기간입니다. 그래서 우리 뉴저지 초대교회에서 삼십 일간 무슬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 화보집, 그 나라와 그 나라 인포메이션과 기도 제목들을 모아놓은 이런 기도집이 있는데, 요거 가져가셔서 보시면서 언제 어, 무슬림들을 위해서 기도할 기회가 없는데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우리 초대교회에서 귀한 책을 잘 만들어 주셨어요. 이게 한 번씩 보시면서 무슬림 나라에 대한 그 정보도 좀 배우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업타운에서 제작한 월간지 완두콩, 이름도 예쁘죠? 어, 여기 보면 업타운 친구들을 잘 모르는데 거기에 소개도 나와 있고 뉴스도 나와 있고 요거 하나씩 가져가시고요. 그 다음에 생명의 삶이 좀 지각을 했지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, 보통 뭐 저 웹사이트에도 나오긴 하는데 또 손에 늘 들고 다니면서 자기가 적기도 하고 그런 게 좋지 않습니까? 아, 요걸, 요거는 삼 불입니까? 유승준 형제? 어, 이 코스트가 삼 불이니까 어, 이거 삼 불 이상 같이 합니다. 가져가시고요. 하나씩 가져가시고, 그 다음에, 어, 제가 예배 후에 늘 한 삼십 분 정도 교제를 갖습니다. 어, 시원한 화차도 있고 맛난 음식도 있고, 어, 삼십 분 투자하시면 금세 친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참석해 주시고요.
저기 씨엠씨 whereabouts 여러분들이 어디 계신지가 이게 다 나와 있는데, 어, 요걸 보시면서 좀 기도해 주시고, 특별히, 어, 오자마자 엠티에 참석하신 문단비 자매님 인도네시아 방학 동안에 방문했다가, 어, 이렇게 씩씩하게 돌아왔습니다. 어, 그래서 다시 환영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했던 한국 고아원 전도가 잘 마쳤습니다. 그 외에 씨엠씨 뉴스는 그 주보를 참조하시고, 어, 우리 장자영 자매님이 우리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잠깐, 어, 광고를 해주시면, 어, 그 written application이 있죠? 그래서 잠깐 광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 어, 날짜 다들 여기 간지 나오신 거 보면 아시겠지만 날짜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고요. 어, 십사일까지 꼭 납부를 해주셔야지 디스카운트된 가격에 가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이따가 교재 나눌 때 가실 수 있으신 분들은 어, 참가 신청서 내주시고요. 어, 잠깐 업타운에서 준비한 홍보 영상 보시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안 나옵니다. <laughs> 다음 주에 다시 준비해서 잘 준비해서 갖고 오겠습니다. 어, 그 저희 가는 장소 파인힐은요, 굉장히 공기도 좋고 어, 아주 재밌는 장소거든요. 저희 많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업타운, 다운타운 같이 합심해서 많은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함께 갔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음식이 정말 맛있습니다. 가시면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. 어, 이따가 끝나고 참가 신청서 저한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오는 겁니까?